두근두근 티비 속으로 시간입니다. 이번 주에는 시청자가 다시 보고 싶은 프로그램을 준비했는데요. 함께 하실 분 소개해드립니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변화하는 패션 트렌드를 빠르게 주도하고 읽는 패션 마케터가 되고 싶은 백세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 목표가 명확하시네요. 패션 마케터, 의상학 전공자시라고 들었는데 오늘 어떤 프로그램을 소개해 주실 건가요?
저는 다큐멘터리 양백의 소녀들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청주 방직 공장에서 일하며 공부했던 여성들을 조명한 다큐멘터리입니다. 대한민국 산업의 발전과 의복의 위상을 높이는 데 기여했던 이들의 이야기를 통해 저 또한 삶의 의미와 가치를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었습니다.
네. 청주방송총국에서 제작한 특집 다큐멘터리 양백의 소녀들은 이천이십삼 방송통신위원회 방송대상에서 수상을 한 작품이기도 한데요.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천구백팔십일 년 다큐멘터리는 그 시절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미국에선 인류의 오랜 꿈을 우주로 띄웠고 영국에선 동화 같은 결혼식이 열렸다. 그렇게 꿈과 희망이 넘실대던 시절, 수많은 소녀들은 공장으로 향했다. 그들은 왜 그곳으로 간 걸까? 청주의 강남이라 불린다는 복대동은 이십여 년 전만 해도 사뭇 다른 얼굴을 하고 있었다.
대농 월급날이다 그러면은 시장이 표시가 나요. 사람들이 많이 끌고 상인들이 상당히 좋아하고 대단했어요.
웅장해, 기계 자체가 그냥 여기서부터 그냥 저 끝까지 눈에 보이지도 않는 뭐.
당시 방직 공장에서 일하며 산업체 부설학교에서 공부를 병행했던 소녀들이 지난 날을 회상합니다.
천구백칠십칠 년 청주에 세워진 대농방직은 동양 최대의 방직공장이란 수식어에 걸맞게 실로 규모가 어마어마했다. 일하는 종사자의 수도 수천 명에서 최대 만 명, 주로 어린 여성 노동자들이 그 자리를 채웠다.
정말 더웠어요. 더워서 제가 주방에서 일하고 지금도 더위를 안 타요. 내가 대농에서 일할 때는 그 선먼, 선먼지 속에서 일했는데 이까짓 게 뭐가 더워, 이런 게 살면서 순간순간 스치고 가면서.
어린 소녀들에게 방직공장의 작업 환경은 너무나 가혹했다.
저도 옷을 가봉할 때 광목에서 먼지가 심하게 날리곤 하는데요.
무더위 속에 떠다니는 솜먼지와 싸우며 하루 종일 서 있어야만 했다.
더운 공장에서 온종일 어린 소녀들이 그런 환경을 견뎠다니 정말 안타까웠습니다.
우리나라 방직산업의 역사는 일제강점기에 세워진 조선방직에서 시작된다.
정부는 방직산업을 집중 육성하게 된다.
대농 방직공장과 산업화의 역사는 자료 그림과 함께 더욱 생생하게 전해집니다.
산업체 부설학교. 가난해서 여자라는 이유로 배움의 끈을 놓친 소녀들이 방직공장으로 향한 데는 다시 공부할 수 있다는 희망이 큰 이유가 됐다. 테이프 속엔 앳된 목소리를 한 어린 연두의 고민과 갈등이 고스란히 담겨 있다.
안녕하세요. 삼 학년 팔 반 김현두예요. 어머님에 의해 간신히 꾸려나가는 우리 집 살림, 동생들은 줄줄이고 벌어들이는 사람은 없고 망설이고 망설인 끝에 어느 날 저녁 식사를 마치고 부모님 앞에 입학 희망 파악 조사용지를 내밀었어요.
대농그룹에 산업체 부설 여중이 있다는 걸 알고 제 나이 스물한 살에 중학교를 입학했습니다.
그 시절 소녀들은 학업에 대한 열망이 절실했습니다.
날마다 꼬박 여덟 시간을 일하고 학교로 달려가 네 시간을 공부해야 하는 소녀들의 시간표. 일과 학업을 병행하는 건 쉽지 않았다.
다른 사람들은 실컷 자고 현장에 오면 안 졸리는데 우리는 학교에서 공부를 했기 때문에 그 시간에 잠을 못 자잖아요. 그러면 거기 학교 때문에 현장에 소홀한다, 소홀히 한다 소리 듣기 싫어서.
명옥 씨는 부족한 잠으로 인해 큰 사고를 당했다.
졸다가 졸다가 그랬어. 졸다가. 멀쩡한 애들도 삼 년을 버텨내기가 힘든데 일단 다리가 장애가 있는데 또 얘가 삼 년을 버텨낸다는 것이 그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딸을 공장으로 보내야 했던 어머니는 억장이 무너져 내렸다.
교복 차려입고 오면 이쁘지?
어린 소녀들이 감당해야 했던 노동의 무게가 얼마나 컸을지 생각해보게 됩니다.
이뻤어? 음. 늘씬한 게. 난 거울을 안 봐서 늘씬한지 이쁜지도 모르고 살았어. 거울 볼 시간도 없어갖고.
공부에 대한 갈망 외에도 소녀들을 버티게 한 힘은 또 있었다. 바로 가족. 월급을 타면 살림에 보태야 하거나 집안의 실질적인 가장인 경우가 많았다.
한 오만 원 얼마 받았던 것 같아요. 오만 원 받는 게 오만 원짜리 수표 한 장 나오는 게 소원이었으니까.
시내버스 요금 구십 원, 자판기 커피 한 잔은 겨우 백 원이던 시절이었지만 자신을 위해 쓸 돈은 많지 않았던 소녀들.
일하며 공부하는 와중에도 그들은 열심히 추억을 쌓았다.
가족들은 물론 친구들과 선생님이 큰 힘이 되어주었죠.
상계대로 다녔어요. 그래서 회사 전체가 노는 때는 오로지 여름 휴가 때. 그래서 이제, 이제 코스가 무조건 설악산이었었어요.
반대항 합창대회며 운동장이 떠나가라 떠들썩했던 체육대회까지. 양백은 소녀들에게 남부럽지 않은 학창시절을 선물해 주었다.
그리고 학교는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됩니다.
재계 순위 삼십사 위인 대농그룹이 결국 미도파만 남긴 채 해체되게 됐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외환위기를 맞아 휘청이던 대농이 결국 무너지고 산업체 학교를 찾는 학생들도 급격히 줄어들면서 양백도 폐교를 맞았다.
여러분들이 또 배움의 열망을 갖고 학교를 등교하던 여러분들의 모습이.
아유, 또 저 울백이 우네.
세월이 흘러 양백의 소녀들이 옛
아유, 세상에.
교훈 알차게 배우고 스스로 해가는 참된 여성이
학교 부지를 찾았습니다.
우리 이거, 우리 이거 머릿속에 얼마나 이걸 외우고 다녔는데.
되자. 어.
교훈을 누구보다 굳건히 실천했던 그 시절 여성들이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양백의 소녀들이 교장 선생님과 다시 만났습니다.
아줌마들!
그 시절로 돌아간 듯 함께 웃는 선생님과 제자들의 모습이 마음 따뜻합니다. 지금까지 양백의 소녀들이었습니다.
네, 그때 그 시절 소녀들의 모습이 정말 뭉클한데요. 방송을 다시 보니 어떠신가요?
네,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서로 의지하며 일과 배움을 함께 이어갔던 여성들의 모습이 감동적이었습니다. 저 역시 의류산업을 배우는 학생으로서 그분들의 땀과 노력이 있었기에 지금의 우리가 있다는 걸 느낍니다. 오늘날의 노동 환경도 그분들의 삶을 기억하며 더 나아지기를 바랍니다.
네, 양백의 소녀들 정말 다시 봐도 의미 있는 다큐멘터리인데요. 저희도 덕분에 잘 봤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시청자와 함께하는 코너 두근두근 티비 속으로 프로그램 홈페이지와 KBS 시청자 상담실을 통해 신청받고 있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